자, 우리 1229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우리 NCR 공식부터 가도록 할게요. NCR은요, R팩에 N-R팩에 N팩이다. 요거 먼저 기억하고 갑시다. 자, 우리 우변부터 하는 거예요. 자, NC N-R은 여기 R 자리에 N-R 넣으면 돼요. 그럼 여기는 R 대신에 N-R 팩이고, 그 다음에 N 빼기 N-R, N-R이죠? 그 다음 팩 분의 N팩이에요. 됐어요? 자, 그러면 N팩, 그 다음 N-R팩, 요거 계산하면 R팩 나와요. 이거보다 NCR이다. 1번 오케이. 그쵸? 자, 그 다음에 2번 가도록 할게요. 2번도 우변 먼저 우리 P에 대해서도 해야겠네요. 그쵸? NPR은 N-R팩분의 N팩이다. 됐어요? 자, 우리 N-1PR 더하기 R 곱하기 N-1PR-1이에요. 자, 얘도 그대로 이 공식에다가 n 대신에 n-1 넣고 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 대신에 n-1 넣으면 여기는 n-1 팩, 그 다음 분모는 n-1 빼기 r의 팩 더하기 r 곱하기 n-1 팩, 그 다음 빼시면 n-r 이렇게 됩니다. 됐어요? 자, 우리 여기서 분모 통분해 줄 거예요. 더 큰 수. 자, 여기서 n-1-r, 그 다음 n-r, 누가 더 큰 수예요? 얘가 더 큰 수죠. 즉 우리 순서대로 나열하면요. 다시 적어볼게요. n-r 팩은요. N-r n-r-1 쭉 가는 거예요. n-r-1의 팩은요. n-r-1 해서 1까지 가는 거예요. 즉 나는 n-1팩, n-r 팩으로 통분할 거예요. 됐어요? 자, 그러면 자, 여기를 n-r 팩으로 할게요. 그러면 통분을 했으니까 여기다 뭘 곱해줘야 되냐면 n-r을 하나 곱해주셔야 돼요. 됐어요? 자, 얘는 통분한 거고 지금 얘는 뭐 정리한 거 없죠? 됐어요? 자, 공간이 좁으니까 위로 올라갈게요. 자, 한 번에 쓰시면 n-r 팩, n-r, n-1 팩, 그 다음 뭐다? 더하기 r에 n-1의 팩이다. 됐어요? 자, 그러면 n-1 팩으로 또 묶을 수 있죠? 자, n-1의 팩으로 묶어버리면 n-r 더하기 r이 됩니다. 됐어요? 그럼 정리하시면 n-r 팩, 그 다음 n-1 팩, 그 다음 여기는 뭐가 된다? 곱하기 n이 되는 거죠. 됐어요? 자, 우리 n-1 팩은요. 여기다 적을게요. n-1부터 해서 1까지예요. 그러면 n이랑 n-1 팩을 곱하면요. N 곱하기 n-1 곱하기 쭉 해서 1이에요. 즉 얘는 n팩이에요. 됐어요? 그래서 뭐가 된다? n-r팩에 n팩이 된다. 이거 아까 공식 뭐였어요? npr이죠? 됐어요? 그래서 2번도 성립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. 3번. 자, 공간이 부족해서 한 페이지 더 만들어 놨었어요. 자, 3번 보도록 할게요.
자, 여기 다시 써주면 NCR은 <clears throat> R팩에 N-R팩에 N팩이 되는 거죠. 됐어요? 자, 3번 갑니다. N-1 C R-1 더하기 N-1 CR이에요. 자, 그러면 N 대신에 N-1 넣으면 N-1 팩, R 대신에 뭐 넣는다? R-1 팩. 자, 그럼 요거는 N 대신에 N-1 빼기 R 대신에 R-1 넣는 거죠? 자, 요렇게 적어주시고, 그 다음에 N-1 팩, 그 다음에 R은 그냥 R 팩, N 자리에 N-1 들어가는 거죠? N-1, 그 다음 빼기 R, 여기 괄호 하나 없애야 되죠? 요렇게 해요. 됐어요? 됐나요? 자, 그랬을 때 정리 갑니다. 는 공간이 조금 좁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자, R-1 팩, 그 다음 요거 계산하시면 N-R 팩이에요. 그 다음에 N-1 팩이고요. 그 다음 얘는 더하기 R 팩에 N 빼기 R 빼기 1 팩분의 N 더하기 1 팩이네. N-1 팩이네요. 됐어요? 자, 우리 이거 통분할 거예요. 통분. 됐습니까? 자, 어떻게 통분할 거냐면요. 어렵지는 않은데요. 자, 얘하고 얘 중에는요. 얘로 갈 거예요. 그 다음에 얘하고 얘 중에서는요. 얘로 갈 거예요. 자, 적어볼게요. 어떻게 통분을 할 거냐면요. 전체적으로 R팩에 N-R팩으로 갈 거예요. 자, 요 위에 적습니다. N-R-1의 팩은 N-R-1, N-R-2 쭉 해서 1이에요. N-R 팩은요. N-R, N-R-1에서 쭉이에요. 즉 얘는요. N-R이랑 n-r-1의 팩이 곱해진 형태예요. 됐어요? 그 다음에 r-1 팩은요. r-1, r-2 해서 1까지예요. 근데 r팩은요. R, r-1 쭉 해서 1까지예요. 즉 얘는요. R에다가 r-1팩이 곱해진 형태예요. 자, 여러분이 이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됐어요? 그래서 얘로 바꿨더니 나는 여기다가 뭐가 곱해져야 된다? 아, R 하나 곱하시면 되고요. 그쵸? 그 다음 여기는요. R팩에 n-r팩이 됐으니까 n-r이 곱해지면 되는 거죠? 됐어요? 자, 우리 이거 한 번에 써볼게요. R 팩에 n-r 팩 됐어요? 자, 이거 분자도 통분해서 쓸게요. 아, 분자도 묶어 쓸게요. 그러면 R 더하기 n-r이에요. 됐어요? 뭐 괄호 그냥 소괄호 쓰셔도 돼요. 그러면 R 팩에 n-r 팩에 n-1 팩에 남는 거는 n이거든요. 그럼 n-1 팩에 n 하시면 뭐가 된다? 아하, n팩이 되는구나. 그래서 이게 바로 뭐다? NCR이 됩니다. 됐어요? 자, 이게 3번이고요. 이 앞에가 1번, 2번이에요. 됐죠?